네, 오늘 강의 주제를 내 몸의 쉴드, 방패라고 적어봤는데요. 추운 겨울 여러분 몸에 쉴드 잘 치고 계신가요? 네, 얼굴이 방패가 되면 안 되고요. 오늘 <laughs> 제가 든든한 방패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주 마지막 방송을 했죠. 우리 장현도련님이 노비들한테 <laughs> 공격당하는 장면인데요. 추운 겨울이 되면 우리 몸도 이렇게 각종 바이러스와 질병으로 공격을 당하게 됩니다. 초등생 연령 기준으로 과거 독감 확산이 14배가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더 나아가서는 마이크로플리즈마 폐렴에 걸릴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예방접종을 맞았는데도 환자 수가 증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온도가 급격하게 떨어지게 되면 대사에 쓰였던 에너지들이 체온 조절에 쓰이게 되어 에너지 효율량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자율신경계가 잘 조절이 되지 않아 혈액, 그 다음에 내장기관들이 움직임이 조절이 힘들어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역력도 떨어지게 되는데요. 우리 몸의 온도가 36.7도, 36.7도에 유지를 잘 하고 있어야 면역세포가 제 기능을 하지만 우리 몸의 체온 조절이 힘들게 되면 면역세포의 기능이 저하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겨울철이 되면 이렇게 심뇌혈관 질환 사망자 수가 급격하게 증가하게 됩니다. 면역력이 너무 저하돼서도 안 되고 증가돼서도 안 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면역력을 조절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면역이란 무엇일까요? 체내 세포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면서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여 신체의 기능 저하와 세포 조직의 노화를 막아주는 기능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면역은 세포에서 출발하는데요. 우리 몸의 가장 기본 단위 세포는 60조 개에서 100조 개로 구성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세포를 건강하게 만들면 면역력도 덩달아 좋아질 수 있는데요.
세포가 건강하게 하려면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영양의 불균형을 해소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 세포가 건강해지려면 필요로 하는 영양소는 한약 아니고 흑염소 아니고 바로 7대 영양소인데요. 대량 영양소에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있고 미량 영양소에는 비타민, 미네랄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량 영양소보다는 미량 영양소 섭취가 부족한 실정이죠. 미량 영양소를 섭취함으로써 생체 이용률을 상승시켜 세포의 에너지를 잘 흡수시키게 도와줄 수 있는데요. 여기서 식이섬유, 물과 함께 세포의 균형을 잘 맞춰줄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장작이 잘 탈 수 있게 불쏘시개 역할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각종 질병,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야 하는데요. 우리가 숨만 쉬어도 생기는 게 활성산소인데 현대인들은 스트레스와 환경오염에 노출이 쉽게 되어 활성산소가 많이 생기는 시점에서 이렇게 항산화제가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미세먼지 호르몬, 환경 호르몬, 중금속 배출에 관리를 하셔야 하는데요. 얼마 전 기사에서는 농약, 중금속이나 농약 등에 오염된 것들과 화장품에서 식약처 관리 소홀로 시중에 많이 유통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신용카드 한 장 분량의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 몸에 나도 모르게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 보시면 어떠세요? 끔찍하시죠? 그래서 다행히 이렇게 비타민 B군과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체내 중금속 배출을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세포가 건강하려면 충분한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제를 섭취함으로써 영양의 불균형 해소, 활성산소 중화, 독소 배출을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쯤 되면 나는 저기 뒤에 보이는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어서 관리 잘할 거야 하시는 분 계시죠? 그런데 어때요, 요즘은? 요즘에는 땅속 미네랄이 영양이 예전만 못하여 50년 전 사과 하나로 철분의 양을 지금은 사과 26개를 먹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요즘 사과값 너무 비싸죠. 네, 부담스러워서 <laughs> 먹기 힘든 그런 사과인데 먹고 싶네요. 네.
그래서 하버드 대학 식품연구원에서는 이렇게 현대인들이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식품 피라미드를 발표하였는데요. 이렇게 건강한 식습관과 더불어 매일 종합 비타민과 비타민 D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섭취를 하여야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제는 영양제가 선택이 아닌 필수인 시대가 되었습니다. 내 몸 내가 고쳐 쓴다의 저자는 비타민이라고 다 같지는 않다. 가장 싼 인조 비타민 몸에 해롭다. 시중 비타민의 96%가 이런 인조 비타민이다 라고 하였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비타민을 골라 먹어야 할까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든든한 방패막이 돼줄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는 진정한, 사나는 건강한 이란 뜻의 유사나 회사의 제품입니다. 이분은 미생물학 면역학 박사이시고 유사나 헬스 사이언스의 창립자 겸 명예회장이신 마이런 웬츠 박사님이십니다. 고통과 질병 없이 평생 동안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것에 중점을 두어 예방의학 회사를 설립하였습니다. 세계적으로 저명한 150명의 특허받은 기술이 각각 개인에게 있는 그런 과학자들로 구성된 유사나의 전문 연구개발팀이 유사나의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시중 어디에도 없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연구하였는데요. 이 연구는 InCelligence Technology 기술력입니다. 바로 세포의 타고난 지능을 극대화시키는 기술인데요. 세포들 간의 신호를 통해서 세포 재생, 세포 보호, 세포 영양을 스스로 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기술력입니다. 예를 들면 맨날 핸드폰 게임만 하는 아이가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아이가 핸드폰을 집어 던지고 책을 읽으면서 옆에 핸드폰을 보던 친구들한테 얘들아, 핸드폰 보면 안 돼. 같이 책을 읽자구나 해서 다 같이 책을 읽고 다 그 친구 모두들 다 같이 서울대를 가는 그런 아주 효자 같은 그런 기술력입니다. <laughs> 네, 이 유사나 제품은 의약품 제조 시설 기준을 갖추고 있는 곳에서 자체 생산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제3의 독립기관에서 순도, 품질, 구성, 강도, 안전의 인증을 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소비자 비영리 단체인 컨슈머랩 선정 신뢰할 수 있는 건강식품 브랜드 1위를 6년 연속 선정되고 있습니다. 또 NSF International Informed Choice에서 도핑에도 안전하다고 하여 전 세계 4,500명 이상 프로 선수들에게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들 자기네 제품이 좋다고들 말들 많이 하죠. 그렇다면 훨씬 더 강력한 비타민 비교 가이드 책이 있는데요. 예방의학의 앞선 캐나다에서 자국민의 보호를 위해 비타민 가이드 책을 캐나다 보건국에서 출판하였는데요. 이 책은 시중에 나와 있는 비타민 제품을 수거하여 안전성과 효능에 대해서 평가하였습니다. 여기서 유사나 제품이 최고의 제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책은 도서관에서도 보실 수 있고 교보문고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항생제 남용이 많이 없는 나라기도 하고 이미 질병에 걸리신 분들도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하여 캐나다 약전인 CPS에도 유사나 제품이 등재되어 있고 미국의 처방전인 PDR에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유사나의 제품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필수 기초 영양 제품과 개인별 건강에 맞춰 추가 섭취할 수 있는 최적 영양 제품, 그리고 균형적인 식사 대용식인 균형 영양의 제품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제품은 기초 영양부터 말씀드릴 텐데요. 기초 영양에는 종합 비타민의 유목민들이 정착지로 만든 유명한 제품이죠. 바로 유사나의 헬스팩입니다. 14가지 비타민과 9가지 미네랄, 그리고 7가지 식물 성분으로 건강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InCelligence Technology 기술이 들어가 있어서 훨씬 효능을 극대화시켜줍니다. 휴대하기 쉽게 한 포로 구성되어 있어서 직장인이나 학생들이 섭취가 용이하고 그리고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이 얼마 전에 연락이 오셨는데 어지럼증도 많이 좋아졌고 또 감정의 기복도 많이 줄어들어서 너무 좋다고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가볍게 벌떡 일어날 수 있어서 벌떡팩이라는 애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어린이 종합 비타민 제품인데요. 성장기 어린이들이 건강한 성인이 될 수 있는 습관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글루텐, 인공색소가 무첨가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아이들이 먹을 수 있고 베리류가 들어가 있어서 상큼하게 씹어 먹을 수 있습니다. 요 제품은 편식하는 아이, 키 성장에 도움되는 아이들에게 아주 탁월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저희 아이가 자고 일어나면 커 있고 <laughs> 요즘에 자고 일어나면 커 있거든요. 유치원 때부터 먹은 이 유산이멀즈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6학년인데 키가 175cm가 <laughs> 되니까 또 이쯤 되면 엄마가 커서 그래 이런 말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희 언니 아들은 작습니다. 네, 저랑 키 똑같은데. 그리고 혈중 중성 지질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바이오메가입니다. 바이오메가는 EPA가 DHA가 과학적으로 배합되어 있어서 건조한 눈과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고, 오메가는 순도가 중요하죠. 컨슈머랩에서 중금속에서 안전하다고 인증을 받은 그런 제품입니다. 특히 레몬 오일이 함유되어 있어서 아이들도 레몬 젤리라고 잘 씹어먹고 어른들도 비린내가 나지 않아 좋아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여기까지 기초 영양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제는 최적 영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포도씨 추출물과 비타민이 과학적으로 배합되어 있는 프로후라바놀 C입니다. 포도씨 추출물은 자가면역질환, 염증 질환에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는데요. 항산화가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어 영양소를 흡수하고 운반을 도와주게 됩니다. 제가 비염이 심해서 콧구멍이 제 기능을 잘 하질 못했었는데 <laughs> 요즘에는 <laughs> 아주 성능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자, 다음에는 면역에 최적화되어 있는 제품이죠. 프로글루카움인데 정상적인 면역 기능과 세포 분열에 필요한 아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부성분인 영지버섯, 표고버섯, 효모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베타글루칸의 물질은 오랫동안 인정받아온 면역 물질이죠. 이 물질은 NK세포의 활성화를 직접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저희 엄마께서 여름에 암 수술을 하셨는데 이 제품으로 아직까지도 건강하게 관리를 잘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안전하고 고민하지 않고 가족에게 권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은 장건강 제품인데요. 우리 장에 면역세포가 7에서 80%가 있다고 하죠. 그만큼 장 환경이 중요한데요. 생존균주가 100억 마리가 들어가 있어서 장까지 잘 도달하게 만들어주고 기능을 인정받은 특허받은 균주가 50대 50으로 배합되어 있어서 면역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산균의 먹이인 이눌린이 들어가 있어 장의 유익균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네, 이 제품은 너무나 소중하고 귀해서 남편이 모르는 곳에 두고 먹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여기까지 제품 설명이 끝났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장현도련님이 나왔죠. 네, 길채는 장현도련님이 지켜주지만 내 몸은 내가 <laughs> 지켜야 합니다. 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유사나 제품으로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